에다가 글자를 넣거나 아니면 그림을, 아이콘을 추가한다든지 로고를 추가한다든지 그런 코드를 한번 작성해 보겠습니다. 자, watermark라는 폴더를 만들고 watermark.go라는 파일을 만들었습니다. 자, 없는 패키지를 설치하겠습니다. FreeType 설치하니까 요것도 같이 설치가 되네요. 네, 텍스트 워터마크는 요걸로 바꾸고요. 일단 test jpg를 복사를 하고요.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일단 폰트를 못 찾는다고 나오네요. 고양.ttf 파일을 복사를 해줬습니다. 다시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test.jpg가 이렇게 됐거든요. 지금은 이미지 추가하는 거, 로고를 한번 추가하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Add logo라고 디렉토리를 하나 만들고요. main.go라는 파일 하나 만들고요. 자, test.jpg라는 이미지에 여기다가 하나 넣어야 될 것 같거든요. 자, logo.png라는 파일에 또 추가를 했습니다. 지금 복사를 했는데 없는 함수가 많아가지고요. 자, 테스트 했는데 잘 합쳐지네요. 테스트로 사용할 거, CRUD 테스트로 사용할 gotest라는 db하고 users라는 users가 뭐죠? 컬렉션? 컬렉션인가요? 네, 이렇게 생성이 되어 있고요. 자, go run main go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 지금 undefined로 나오네요. 이렇게 실행해 보겠습니다. 지금 다 실행을 해야 되니까요. access 허용했고요. 자, MongoDB connection 된 거 볼 수 있습니다. Postman을 띄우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JSON을 던져 보겠습니다. 네, 던졌습니다. 정상적으로 들어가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refresh 하고요. 근데 age가 빵으로 들어갔네요. 왜 그렇죠? 다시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요거는 지워버리고요. String으로 int기 때문에 string으로 던지면 안 되네요. 요거를 감싸지를 말고 이렇게 해서 던져 보겠습니다. 예, 던졌고요. 정상적으로 들어갔네요. 요거 잘 동작하네요. Get all users 했을 때 요거 데이터를 잘 가져오네요. CRUD 이걸로 하니까 다 잘 되네요. Update, delete 할 때 post, 뭐 수정할 때는 put 사용하고, 삭제할 때는 delete 사용하고, 정보 얻을 때는 get, 그 다음에 뭐 생성할 때 post 사용하고, 요거만 주의해서 하면 정상적으로 잘 되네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